계신 분과 인사하고 말씀을 듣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아, 설교를 영상으로 보내는 그러한 일들이 있다 보니까 저도 제 설교를 하면서 제가 잘했는가 못했는가 한번 봐야 되겠다 해서 몇 번 봤습니다. 보면서 느낀 거는 제 표정이 되게 굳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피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 여러분들이 아, 제 오늘 설교는 좀 짧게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학교와 아, 교회학교와 또 우리 마리아 회원들 그리고 카라 찬양단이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가 몸으로 또 찬양을 올려지기 때문에 말씀은 간단하게 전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또 기쁨으로 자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방박사의 이야기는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다 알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동방박사가 나이가 몇 살인지, 그들이 살고 있었던 나라가 어디인지, 뭐 하는 사람인지 전혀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동방에서부터 그들이 왔기 때문에 그들을 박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박사라고 하는 말은 원래 마고이라고 하는 헬라 말을 번역한 건데, 그들은 별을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사람들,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학식과 또한 경험을 가르쳐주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중국 사람들이 번역하면서 박사라고 번역을 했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말을 그대로 우리말로 옮겨서 동방의 박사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이 나라가 어디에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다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에 있다는 것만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찾아왔던 것은 별을 보고 찾아왔다라고 해서 그들은 별을 보고 세상의 징조를 좀 예측하는 그러한 현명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돼서 영어 성경에서는 wise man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경배로 왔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이 그들의 그만큼 중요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적어도 이 사람의 출신이 어떠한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운 그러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인가라는 것을 좀 밝혔으면 좋겠는데 전혀 그러한 이야기는 없다라는 겁니다. 다만 그들은 동쪽에서부터 별을 보고 예수님 앞에 영광을 돌리러 찾아온 사람들인데 그들은 뭐라고 묻느냐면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물음을 가지고 찾아왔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린 그들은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라고 한 사실을 알고 찾아왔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찾아간 곳이 어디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나셨는데 그들이 찾아간 곳은 예루살렘입니다. 별을 보고 찾아왔는데 그 별을 보고 별의 인도를 받고 찾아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별이 뜬 것을 보고 그리고 찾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적어도 메시아면은 유대인의 왕이면은 예루살렘, 우리말로 하면 서울에서는 태어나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 예루살렘으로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것인가? 동쪽에서부터 찾아왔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새해가 되면은 첫날 무엇을 보기 위해서 동쪽으로 갑니까? 해 뜨는 것을 보기 위해서 갑니다. 아마도 올해도 수많은 인파가 정동진이라고 하는 그곳에 가서 해 뜨는 것을 보고자 아마 밤중에 그것을 떠나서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강릉과 속초와 양양 이 일대는 바로 해 뜨는 것을 직접 보기 위한 사람들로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날이 시작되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새 날이 시작되는 그러한 점이라고 하는 것이 동방이라는 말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 아시, 아기의 태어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동방박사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세 가지 보물이 가진 의미는 지금 태어나신 분이 보통의 사람이 아니라 왕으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그들이 그렇게 가졌던 예물입니다. 적어도 오늘 우리들이 이 예물을 준비해서 찾아간다는 것은 나는 그분이 나의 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났음을 알기에, 그러한 징조를 보았기에, 그런 하늘의 뜻을 깨달았기에 우리는 경배하러 그 먼 길을 찾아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의 수도에 이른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들은 찾아와서 예루살렘에 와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별을 보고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을, 동방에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입니다 라고 얘기하자 예루살렘 주민과 특별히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사람이 누구냐면 헤롯이라는 사람이, 당시에 유대를 다스리고 있었던 로마의 황제에 의해서 유대 왕으로 임명된 그러한 헤롯이라는 사람이 가장 민감하게 움직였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동방에서부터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찾아온 그러한 세 사람의 박사들이 있는 반면에 정작 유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 소식이 전해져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 사람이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헤롯은 그들의 소식을 듣고 그들을 가만히 불러서 묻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났느냐? 물음이 다릅니다. 헤롯이 물었던 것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은 것이 아니라, 어디 태어났냐 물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났느냐. 그리스도는 메시아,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헤롯이 지금 태어나신 분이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구원자라는 사실을 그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었다는 것이며, 적어도 그들의 예언에 대한 것들을 익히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박사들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가서, 가서 경배하거든 나에게도 그것을 자세히 알려주셔서 나도 그곳에 가서 아기께 경배하게 했으면 좋겠다 하고 박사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곳에 찾아가서 예수님을 살해하려는 계획을 그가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는 메시아를, 구원자를 살해할 계획을 갖고 있는가? 그것은 이 유대인의 왕은 나이며 이 세상의 구원자는 나이다. 나 외에 누구도 구원자가 될 수 없다. 이러한 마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사실 그는 그 자신의 권좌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아내도 살해한 사람이고 아내가 난 두 아들도 죽인 사람이고 할아버지도 또 그의 사돈되는 여동생도 죽인 이러한 사람이 바로 헤롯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의 왕좌를 엿보는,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유대의 구원자로 태어났다는 사람이 있으니 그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될 것이라고 그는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동방박사를 그곳에 보내서 알아낸 후에는 반드시 살해할 계획을 세웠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박사들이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그냥 헤롯에 들리지 않고 그냥 돌아감을 그 후에 어떻게 합니까? 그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두 살 미만의 사람 아이들, 사내 아이들 전부 살해한 사건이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었다고 하는 것은 그가 얼마나 구원자를 찾아서 죽이려고 했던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 두 이야기, 동방박사 이야기와 헤롯의 이야기, 탄생 이야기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인가 합니다. 메시아가 태어났을 때 그 메시아를 환영하는 사람이 있음에 불구하고 때로는 그 메시아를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박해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둘이 분명하게 두 개를 보게 하고 있습니다. 한쪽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이고 한쪽은 예수님을 박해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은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환영하고 받아들이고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하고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어서 갈라지고 싸워지고 하는 세상 속에 우리 그 가운데 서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나는, 여러분 개인 하나하나는 과연 메시아의 오심을 환영하는 사람의 무리에 서 있는가? 아니면 그런 건 필요 없고 그저 세상 속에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뜻한 대로, 내가 계획하는 대로 살아가면 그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을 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오심을 방해한 세력 속에 있는가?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참여했다는 것은 나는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난 그 가르침을 따라갈 때 내 삶에 참된 평화가 임하고 우리 모두의 화목한 삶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세계가 이루어짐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면서 우리 모두 진정 마음을 다하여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고 나는 주님을 이렇게 환영하고 맞이하며 앞으로도 그런 생을 살길 원합니다. 이런 고백이 함께 올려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잉태해서 그 주님이 내 생을 움직여 나갈 때 나는 진리를 걸어가는 사람이 될 것이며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땅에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이 성탄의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메시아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님을 탄생하는 이 귀한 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을 저희들의 속에서 탄생하실 기억하며 영광 돌리는 저희의 삶을 받아 주옵시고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 원하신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거듭 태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령 속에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